장 일 절 이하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백오십오 쪽 페이지로 신약성경 백오십오 쪽 요한복음 칠 장 일 절 이하 십삼 절 말씀 함께 일 절부터 읽어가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오늘 밤 잠깐 나의 때입니까? 하나님의 때입니까? 제목을 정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것을 결정할 때 하나님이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면 움직이라는 것입니까? 기다리라는 것입니까? 네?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가 함께 응답이라겠죠? 지금 필요하면 바로 역사하셔. 할렐루야. 그게 yes예요. 바로 yes. 기도하는 동, 기도하는 이 자리에서 역사하는 건 yes예요. 그 다음에 no. 왜 no요? 주면 망하니까.
지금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알인데, 달걀인데 지금 보니까 뭘 구하고 있어? 뱀을 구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주는 것이 복이요, 안 주는 게 복이요? 안 주는 게 복이죠. 그러니까 no도 뭐다? 기도 응답이다.
응답이다.
또 하나는 뭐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뭐예요?
왜?
그거는 기다리는 wait. 기다린 건 역시 뭐다? 응답이다. 그죠? 그러니까 움직이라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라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 불안해합니다. 왜? 이때를 놓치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것처럼 생각되거든요. 이렇게 계속 기다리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왜? 지금 문제만 보이니까. 문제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안 보이고 지금 문제만 보이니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고 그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나의 때에 움직이고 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특별히 우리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은 그 후에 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어요. 여기 그 후는 앞쪽에 요한복음 육 장에 일어났던 사건의 후를 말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의 배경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그리고 오늘 칠 장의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과 초막절 사이에 공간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건이 있고 육 장의 사건이 있고 약 육 개월 정도가 흐른 거죠. 칠 장으로 올 때. 그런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그 육 개월 동안 갈릴리에서 사역하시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그 유대인들의 죽이려 하는 그 죽음이 무서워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은 것일까요? 아니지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셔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인자가 온 곳은, 내가 인자가 예수님이잖아요. 내가 인자가 온 곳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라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실 우리 대신 죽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죽으러 오신 예수님께서 왜 여러분 죽음을 무서워하겠어요? 유대인들이 기다린다고 해서 그것이 무서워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왜 그래요? 아직 죽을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누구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누구의 때를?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기 위해 오셨지만 바로 그 예수님의 그 당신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칠 장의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그래 초막절이 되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그럽니다. 형제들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 있지 말고 유대로 지금 저 그 예루살렘 저기로 올라가라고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당시요 예루살렘은 보통 삼만에서 사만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유월절이나 오순절이나 삼 대 절기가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 삼 대 큰 유대인들의 명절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요, 유대 땅 사람들뿐 아니라 전 세계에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이 다 예루살렘으로 명절에 찾아오는데 그 수가 무려 이백에서 한 삼백만 명까지 됩니다. 그렇게 돼요. 그래서 적게는 오십 배에서 많게는 백 배까지 명절이 되면 늘어난다는 거죠. 이 때를 놓치지 말라는 거죠. 형제들이 지금 이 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뭔 때? 자신이 메시아임을 알리고 싶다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초막절처럼 좋은 때가 어딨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갈릴리에서 행하는 지금 이런 표적들을 지금 저렇게 많이 모이는 예루살렘에서 행하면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따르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빨리 여기 있지 말고 초막절이니까 명절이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 기적과 능력을 보여줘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로 인정받기가, 인정받기 참 좋은 때가 있다니까 그 때를 놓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럴까요? 오늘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은 아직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고 있는 거죠. 알지 못해요. 예수님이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실 구세주임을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들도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그 능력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 능력으로 세상의 임금이 되어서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어서 다윗의 왕국을 세상에 건설해서 이스라엘이 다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우리들이 떵떵거리고 세상에서 살아갈 날을 그것을 이루어질 줄로 누구를 믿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방문하는 이때 지금 당신의 능력을 거기서 보이라고 합니다. 마귀하고 똑같죠? 돌로 떡을 만들어갖고 다 먹여보면 너를 따를 것이다. 성전에 뛰어내려버려라. 뭐 그러면 그냥 전부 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거 알 것이냐. 그 마귀 시험이에요, 사실. 그런 방법으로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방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십자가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걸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니까 예수님께 기대하는 것도 완전히 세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때, 하나님의 때와 상관없이 자신들이 생각하는 때를 예수님께 강요했어요. 그리고 결국 그렇지, 그렇게 예수님이 안 하니까 유대인들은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요. 자기들이 그토록 기다리는 메시아가 와서 자기를 구원하고 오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 사람을 오히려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는 어리석은 삶이 되고 만다. 오늘 우리도요, 오늘 이 예수님의 형제들처럼 예수님께 똑같은 잘못을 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우리 삶에 고난이 와요. 주일날 나눈 말씀처럼 환난이 와요. 고난이 옵니다. 근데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사람은 계속해서 나의 때를 고집하게 돼요. 하나님, 빨리 이 고난을 벗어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믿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왜 내가 이런 환난과 어려움을 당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때, 고난의 뒤편에 있는, 그 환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거 아니면 열리지 않으니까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열어가고자 하는 놀라운 걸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려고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면, 그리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면 전혀 다른 법일 것입니다. 주님, 이 고난을 통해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 그 주일날 나눈 것처럼 환난을 통해 사명을 깨달은 거죠. 그죠? 이 고난을 통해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의 역사에 이제는 귀하게 쓰임받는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환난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진정으로 주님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칠십 주년을 향해 가고 영적인 추수를 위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 또 하나의 열매 맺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요, 예수님은 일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에 관심이 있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여러분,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 때가 바로 이 때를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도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 또 하나의 열매를 맺는 일을 최고 관심사로 주님처럼 삼아야 한다. 이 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헌신하며 인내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박종선 전도사님과 보이엘 선교사님 먼저 교회를 지키면서 눈물 뿌려 영혼들을 위해 이웃과 성광면에 추구하는 영혼들을 살려내기 기도가 있었기에 여기 이 자리에 우리가 있고 내가 있고 이 교회가 있다는 걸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 선순환을 누가 이루어갈 거예요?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누가 이어줄 거예요, 여러분? 먼저 믿는다는 게 뭡니까? 항종직이 뭐예요? 오래 신앙생활 했다는 게 뭡니까? 그거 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게 영적으로 열려 있어야 신앙이 깊어진 거 아닙니까? 그거예요, 그거 여러분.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원함에도 불구하고 영혼구원의 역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쉽게 일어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그토록 기도해도 그 사람이 변화되고 방, 금방 돌아옵니까? 잘 안 돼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간절히도 영혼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우리가 기대하는 시간과 하나님의 때가 다를 때가 많다는 거죠. 왜요? 구원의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에 일어납니다. 어쩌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기도하다 죽을지도 몰라요. 죽은 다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어요. 왜? 그것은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해요. 그때까지. 영혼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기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한 영혼이 구원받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합니다. 이번 정말 이 칠십 년 추수감사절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영혼 품고 그 영혼을 품고 여기 이 자리로 그 영혼이 돌아와서 그 또 하나의 열매, 나를 통해 맺기 원하는 그 또 하나의 열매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때입니까? 하나님의 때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믿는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립니다. 결코 자신의 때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때에 이루지 않았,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장 좋은 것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누구처럼? 누구처럼? 아버지의 때를 따라 그 뜻을 따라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처럼. 형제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셔요. 팔 절에 그러죠. 이 말씀은 지금 형제들과 함께 올라가지 않는다는 말씀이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 자체가, 자체를 부인하는 말씀이 아니죠. 그래서 십 절에 보면 형제들이 올라간 후에 예수님께서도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를 나타낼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은밀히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시간조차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때를 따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철저히 따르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철저히 따르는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따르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요? 바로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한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때에 행하셨어요. 예수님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때에 순종하셨던 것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다는 게 뭐예요? 바로 그것은 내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따라합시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아멘.
그 고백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의 진정한 고백이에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사람은 결코 자신의 때를 고집하지 않습니다. 이미 나는 주님의 것이 되었는데 어떻게 나의 때가 있을 수 있겠어요? 오직 하나님의 때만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해가면서 오늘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달라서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은 언제까지 기다리고 언제까지 참아야 되고 언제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해야 됩니까? 라고 어쩌면 이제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주님의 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진리가 여러분을 오늘도 얽매고 있습니까? 이 진리가 여러분을 짓누릅니까? 그렇다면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인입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주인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 주인 되시는 것은 우리를 얽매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것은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때를 내려놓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고, 그것은 나만의 구원이 되지 않고 나만의 복이 되지 않고 내가 먼저 매임에서 풀림을 당하고 죄에서 해방된 그것이 나로 끝나지 않고 모두를 살려내고 풀어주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길, 생명길을 열어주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먼저 주님께서 나를 위해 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주님을 위해 이 일들을 세상 속에서 감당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를 따르기 위해서는 오늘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먼저 하나님의 영광, 아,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되고, 또 하나가 필요해요. 또 하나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때를 따르기 위해서는 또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따라합시다. 기도.
기도, 기도.
기도. 아, 예수님이 뭐하러 새벽 미명에 기도하고 밤이 맞도록 예수님이 기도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신데. 왜 기도한 거예요? 아버지 때를 묻고 아버지 때를 위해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나를 위해서 핏방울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오직 그 아버지 때에, 아버지 때에 쓰임받기 위해서 기도하시잖아요. 기도가 있었기에 예수님도 승리한 것처럼 기도해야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줄 알고 하나님 때 하나님의 때에 쓰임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때가 가장 좋다는 걸 알면서도 막상 우리 삶에 고난이 닥쳐오고 환난이 닥쳐오고 힘든 상황이 펼쳐지면 빨리 무엇인가를 해야만 할 것 같은 조급함이 생기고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걸 알지만 우리 안에 일어나는 욕심을 우리 힘으로는 억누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알면서도 자꾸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하지 못하고 결국엔 내 때에 움직이고 맙니다. 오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역사하실 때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주일날 나눈 말씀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환난 중에도 뭘 믿었다 그랬어요? 주님의 뭘 믿었다고? 주님의 손을 믿었다. 주님의 손을 믿었다 그랬잖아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렇죠? 그 역사하는 순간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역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우리를 도와주셔요. 여러분 조급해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칠십 주년 추수감사절을 통해 주님이 하실 줄로 믿고 주님이 영혼들을 살려내고 구원해서 여기 이 자리 다 돌아와서 함께 예배케 하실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고 그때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큰 손이 주님의 손이 돕고 있음을 믿으면서 그 영광 구하며 주님처럼 영광 구하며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열매 맺게 하시고 또 하나 열매 맺게 하시고 영적인 추수를 풍성하게 이루어서 우리의 고백은 뭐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묻습니다. 나의 때입니까? 하나님의 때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한다고 하면서도 결정적인 내 삶에 어려운 순간이 오면 한순간에 그 신앙이 사라져버리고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령님도 다 사라져버리고 참지 못하고 내 때에 결국 따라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사는 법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살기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늘 기도하며 주님처럼 이 때를 잘 하나님의 때를 분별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그 일에 우리 주님처럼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칠십 주년 추수감사절을 바라보며 오직 이 주님의 마음이 오직 영혼을 살려내는 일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품고 나아가 복음을 전함으로 이번 추수감사절에는 하나님의 영광 구하며 기도하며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또 하나의 열매 맺어 여기 이 자리에 다 돌아와 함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추수감사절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